안녕하세요. 치과위생사를 위한 요가 동작 시작하겠습니다.
손깍지를 낀 후 손바닥을 뒤집어 주세요. 손바닥을 뒤집어 앞으로 뻗어주시고 복부를 안으로 말아주세요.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명치와 복부를 뒤쪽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이때 시선은 배꼽을 바라봅니다. 유지할게요. 천장 위로 팔을 쭉 당겨주시고 원을 그리며 팔을 내려주세요. 다음은 손바닥이 앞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손가락을 몸통 쪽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. 숨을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허벅지를 꾹 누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손목과 전완근을 이완시켜주세요. 십 초 유지합니다. 명치와 복부를 뒤쪽으로 밀어주세요. 한 번 더 진행해주세요. 십 초 유지합니다. 어깨 힘을 풀어주시고 명치와 복부를 뒤로 좀 더 집어넣어 몸을 동그랗게 수축시켜주세요. 제자리로 돌아온 후 잼잼잼 십 회 진행해주세요. 손목을 안쪽, 바깥쪽 돌려주세요. 일어나서 가까운 벽을 찾아주세요. 벽에 전완부를 기댄 채 바로 서서 어깨를 앞으로 내밀어 어깨 관절의 전방을 스트레칭합니다. 어깨의 외전 각도가 늘어남에 따라 팔을 점점 올려서 진행해주세요. 십 초 유지, 오 초 휴식, 오 회 진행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십 초 유지, 오 초 휴식, 오 회 반복합니다.